안녕하세요. 암 환자의 힐링 일기를 방문하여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모든 치료의 첫걸음 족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상체로 열이 오르고 하체가 차가우면 병이 온다고 합니다. 발을 따뜻하게 해 상체와 하체의 혈액순환을 돕는 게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혈액은 우리 몸에 육십조 개에 이르는 세포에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과로, 잘못된 음식 습관은 피를 탁하게 만들어 혈액을 제대로 순환시키지 못하게 만듭니다. 순환이 안 되면 독소 배출이 안 되는 거죠. 겨울철 발 뒤꿈치가 두꺼비 등처럼 갈라지는 것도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족욕을 하면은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왕성하게 하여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을 따스하게 함으로 단잠을 주무실 수 있답니다. 족욕을 하는 방법은 종아리 중간 부분까지 담그고 손으로 종아리, 발바닥, 발가락 등을 이렇게 마사지 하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족욕의 물 온도는 사십 도 내외로 하는 게 좋고요. 물에 십오 분 정도 땀이 나기 전까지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